더 많이 활동을 할 거예요. 밖으로. 이 사람 주변의 인물들이 바뀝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내년부터 운이 좋아요.
어, 내년부터.
삼재라 하더라도, 나가는 삼재라 하더라도 내년부터 운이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뭐 궁금한 게 그거잖아요. 하, 이 사람이 내려앉겠느냐.
음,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궁금한.
근데 제가 볼 때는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여쭤볼 건 어, 이천이십삼 년 윤석열 대통령 운세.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올해 이제 하, 올해 들어오면서 시시비비도 많았지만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자기 옷을 찾아 입고 가고 있어요.
어,
네. 그리고 멘탈이 강하잖아. 누가 뭐라 했든 간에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어떤 정치적인 색을 드러내고 있잖아요.
음,
자, 그렇지만은 나는 정치를 모르기 때문에 정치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안 하고 단지 우리 대표님이 말했듯이 이 사람의 운세, 왜냐? 한 나라의 캡틴의 운세이기 때문에 나라의 운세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외교적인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볼 때는 북한이나 이런 쪽은 그냥 무예무덕으로 가요.
음,
크게 뭐 팩트 없이 간다고 저는 봅니다. 보는데 중요한 건 지금 중국하고 한참 대립적인 어떤 갈등이 있잖아요. 감정싸움이 있잖아요. 근데 올 가을에 아마 중국 쪽하고 갈등이 좀 더 고조될 거예요. 좀 더 고조된다.
아,
어, 그러면서 섣달, 십이월 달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그게 또 사그라든다. 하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말했지만 작년에도 그렇고 이 사람 벼슬할 운이다. 어, 이 사람이 뭔가 모르게 이름 석자가 날 운이다. 그리고 대놓고 이제 대통령이 나왔을 때는 이 사람 대통령 되겠냐 할 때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그때는 뭔가 모르게 어울리지 않는 옷, 내 사이즈에 안 맞는 옷이라고 생각했잖아요. 전부 다들. 근데 서서히 조금씩 그 사이즈가 맞아져 가고 있어요. 왜? 자리가 사람을 말하잖아요. 사람이 자리를 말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은 자리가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름대로 안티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정치적인, 정치에서는 초보라는 말을 많이 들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잘하고 있다. 이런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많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마 시시비비 시비 구설은요 안 끊어집니다. 이 사람도. 이 사람도 죽을 때까지 안 끊어집니다.
쭉 물고 갑니다.
자리가 자리인 만큼.
네, 쭉 물고 밀고 갑니다.
음.
하지만 뭐 건강으로 나쁜 거 없고요. 사건 사고 크게 없고요.
음.
대신 뭐냐? 더 많이 활동을 할 거예요. 밖으로.
아.
활동을 많이 한다고 나와요. 그리고 이 사람 주변의 인물들이 바뀝니다.
음.
어, 내 주변의 사람이 바뀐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내년부터 운이 좋아요.
아, 내년부터.
삼재라 하더라도, 나가는 삼재라 하더라도 내년부터 운이 좋습니다.
어, 내년 몇 월 정도부터 좀 예상을 좀 하시나요?
저는 어, 올 하반기부터 좋다고 봅니다.
올 하반기. 어.
음, 그리고 사람의 들락날락이 굉장히 많이 바뀌는 형국이다. 그리고 제일 뭐 궁금한 게 그거잖아요. 하, 이 사람이 내려앉겠느냐.
음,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궁금한.
근데 제가 볼 때는 대표님이 올 하반기 운세 물어봤잖아요. 올 하반기에 이 사람 자리 내놓을 일 없습니다. 옷 벗을 일 없습니다.
음, 음. 임기를 다 마치냐 안 마치냐 이, 이 문제도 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긴 하거든요.
네, 그거는 제가 따로 빼가지고 해드릴게요.
어떻게? 아, 아, 아,
너무 한꺼번에 일타 이피로 하시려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작년 운보다 올해 운이 낫고요.
아.
올해 운 중에서도 상반기보다 하반기 운이 더 괜찮아요, 이 사람.
음,
그렇지만 욕은 이미 바가지로 먹고 있어요. 똥바가지 뒤집어 씌듯이 욕바가지를 덮어 쓰고 있어요, 이 사람.
음.
어, 하지만 내가 볼 때는 이 사람은 자기가 하는 일에서 크게 뜻을 안 굽힌다. 이렇게 나옵니다.